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부산 젊은 청년 여러분, 오늘 즐거운 토요일 저녁에 이 서면 젊음의 거리에 나와 계신 우리 젊은이 모두에게 평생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고 행복과 건강이 가득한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저는 무소속이 희소식 기호 6번 이종혁 후보입니다. 이종혁 후보 무소속 기호 6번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부산 젊은이 여러분, 지금 현재 이 나라의 기성정당 정치를 어떻게 여러분들은 평가하고 계십니까? 집권당 민주당, 제1야당 한국당, 우선 이 두 정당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평가를 내리고 계십니까? 조선시대를 지나고 구한말에 나라의 정치가 당리당략, 당파 싸움으로 날 지새우는 줄 모르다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망국의 서름을 걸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나라 민주당, 한국당, 집권당과 제1야당의 정치가 꼭 나라 망한 조선말의 망국의 정치와 흡사합니다. 정치의 중심에는 국민의 이익과 나라의 이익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나라 기성정당 정치는 정치의 중심에 국민의 이익과 나라의 이익을 우선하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의 당파, 당의 이익과 개인 정치인들의 이익, 뱃속의 이익을 챙기는 무능하고 부패한 정치로 이 나라의 정치가 변해버렸습니다. 정치가 이러니까 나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이곳 부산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전국에서 젊은이 일자리가 가장 없는 도시 부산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머니 아버지, 여러분들 걱정하실까 말씀을 안 해서 그렇지, 지금 현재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상인 장사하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다 지금 폐업이 속출하고, 부산이 원래 400만 도시에서 지금 350만 도시로 점차 인구가 줄어들고 제2의 도시인 부산이 제3의 도시로 전락하고 사람 살기 어려운 절망의 도시로 점점 절벽 밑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잘못은 기성정당들의 잘못입니다. 국민의 이익과 어떻게 하면 청년들의 일자리를 만들 것인가, 좋은 기업을 잘 만들어서 세계의 글로벌 기업, 국내의 좋은 기업들이 이곳 부산에 몰려와서 젊은이들에게는 좋은 연봉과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그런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 이곳 부산 경제는 완전히 절벽의 끝에 서 있습니다. 이 정치를 그대로 뒀다가는 부산은 대한민국의 경제는 절벽으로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구한말에 일본에게 나라를 막 빼앗기고 망했을 때 그 직전에 우리 모두가 나라의 위기는 알았지만 우리가 그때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이 결국 망국의 정치를 하는 조선의 소위 고관대작들, 요즘으로 말하면 기성정당 민주당의 소위 공천받은 후보들, 전직 장관, 국회의원, 시장, 이런 사람들의 낡고 무능하고 부패한 정치 때문에, 자기네들 뱃속 이익만 챙기는 정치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현재 거덜이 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위기의 나라는 누구가 구해야 되는 줄 여러분 아십니까? 젊은이들이 나서야 합니다. 연세를 드신 분들이 아직까지도 기성정당에 발목이 잡혀서 정당 공천 후보라면은 지게짝대기도 무조건 표 찍어주는 묻지마 투표 20, 30년 하는 동안에 이 나라 경제 망가지고 북한의 핵탄두 만드는 시간 벌어주고 거기다가 돈 퍼다주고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 다시 평화 지금 하겠다 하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지켜봐야 합니다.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도 개성공단하고 우리가 5천억씩 북한에다가 돈 퍼다 줄 때 그들은 여전히 전쟁 없는 평화를 북한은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되기를 바라야 되겠지만 끝까지 우리는 젊은이들이 이 자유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나 잘 지켜봐야 합니다. 여러분, 얼마 전 미국의 대통령 선거 때 유명한 구호가 있었습니다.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의 우리의 삶과 행복, 국민의 행복은 경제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웃나라 일본, 중국, 전 세계가 경제 호황을 구가하고 일자리가 넘쳐나서 사람을 못 구해서 난리인데 유독 우리 대한민국과 부산만큼은 일자리가 없어서 일하고 싶은 젊은이들이 넘쳐나는데도 제대로 된 직장, 제대로 된 연봉, 평생 결혼해서 자식 놓고 교육시키고 희망을 갖고 살아가야 할 일자리가 이웃나라에는 이렇게 경제가 잘 돼서 일자리가 넘치는데 왜 우리 부산 경제는, 대한민국은 이렇게 절벽 끝에 선 경제가 되어버렸습니까? 이 모든 것이 기성정당, 집권당, 민주당, 제1야당, 한국당, 기성정당의 무능과 부패, 그리고 경제발전시키고 국민을 위하는 정치가 아니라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끼리끼리 당파, 당리, 개인의 출세이익 이런 것만 챙기는 정치를 하다가 나라가 이 모양이 된 겁니다. 자, 이제 이 낡은 구태의 정치를 심판해야 합니다. 그 심판의 주역은 누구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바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젊은이들이 나서서서 이 고루하고 낡고 부패하고 무능한 기성정당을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치 싫다고 민주당도 마음에 안 들고 한국당도 마음에 안 들고 하니까 나는 투표 안 할란다.
여러분, 절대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나라가 변할 수 없습니다. 정치를 바꿔야 합니다. 정치를 바꾸는 힘은 우리 젊은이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6월 13일에는 손에 손을 잡고 우리 젊은이들이 이 당 저 당 이 후보 저 후보 싫다고 투표 기권하지 마시고 전부 다가 투표장에 나가셔서 이 나라 망치는, 우리 부모 등골 휘게 만드는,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미래의 희망을 앗아가는 이 집권당 민주당의 오거돈 공천후보, 한국당의 서병수 공천후보, 젊은이들의 손으로 기성 구시대 구태 국민 괴롭히고 갑질하는 정치를 우리 젊은이들이 심판합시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서야 합니다. 그간에 20년 30년 지게 짝대기도 기성정당, 민주당, 한국당 공천만 받으면 다 찍어주니까 이들은 국민 무서운 줄을 모릅니다. 젊은이들이 분노해야 합니다. 젊은이들이 역사의 전면에 나서야 합니다. 젊은이들이 이 나라의 정치를 바꿔주셔야 합니다. 다가오는 6월 13일에는 우리 젊은이들이 손에 손을 잡고 선거혁명을 한번 일으켜봅시다. 우리 모두 기성정당 나라 망치고 경제 망친 기성정당은 단 한 표도 주지 마시고 손에 손을 잡고 기호 6번 무소속 저 이종혁에게 압도적인 몰표를 몰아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어저께인가요? 일자리 만들고 경제 살리겠다고 공약 내건 민주당의 오거돈 후보, 한국당 서병수 후보 보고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어? 4차 산업혁명에서 그런데 앞으로 산업 일으켜서 일자리 만들겠다. 그러길래 물어봤어요. 4차 산업혁명이 뭐고? 그거 한번 얘기해봐라. 민주당 오거돈 후보와 3차 산업혁명 다음에 오는 게 4차 산업혁명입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개그맨들이나 할 소리고 초등학교 1학년이나 할 소리지, 이게 부산경제 살리고 일자리 만들겠다라고 하는 집권당 후보가 4차 산업혁명의 정의를 3차 산업혁명 다음에 오는 게 4차 산업혁명이다. 이러한 오거돈 후보를 뽑아서 위기의 부산을 구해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심판해야 합니다. 좌파 민주당은 전 세계가 하는 경제발전 정책에 완전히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기업 천국을 만들어야 일자리가 만들어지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당 정권은 법인세 인상하고 노동시간 단축하고 기업 사사건건 발목 잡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엔간한 기업들은 다 이제 대한민국을 다 탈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 경제가 지금 이 모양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젊은 여러분, 4차 산업혁명의 기본 이해도 안 돼 있는 집권당의 오거돈, 민주당 오거돈, 한국당의 서병수, 여러분 단 한 표도 주시면 안 됩니다. 이 나라 망칩니다. 여러분들의 미래가 없어집니다. 낡고 썩은 기성의 정치는 젊은이의 손으로 끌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어른들이 못한 이 나라의 정치혁명을 젊은이들이 여러분들의 손으로 해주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저 이종혁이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그동안 지탱해오던 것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그리고 과거에 박정희 세대 때 만드는 자동차, 조선, 전자산업, 중화학공업 이런 거를 가지고 우리가 먹고 살았습니다. 50년 동안 여러분들이 배고픔을 모르고 사셨던 이유도 과거에 이렇게 경제 솥단지를 걸던 정치 세력이 있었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셨던 한강의 기적세대 때문에 우리가 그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뒤로는 이 나라의 경제 솥단지를 걸 줄 아는 지도자도 없고 정당도 없습니다. 오로지 있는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 등골 파먹는 자기네들의 이속이나 챙기는 썩고 무능한 그러한 기성정당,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민주당, 한국당, 바로 그 정당들 때문에 이 나라가 경제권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우리 젊은이들에게는 희망이 없는 나라, 부산은 사람이 떠나가는 도시, 이렇게 되어버린 거예요. 젊은이들이 나서서 썩은 무능한 부패한 기성 민주당 오거돈 공천후보, 한국당 서병수 공천후보 심판하시고 다가오는 6월 13일 젊은이들 여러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분열이 떨쳐 일어나 이 나라의 정치혁명과 선거혁명을 일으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번에는 무소속이 희소식 기호 6번 어느 정당에게도 발목 잡힐 일이 없고, 여러분 기성정당의 공천 후보들은 당선되고 나면 시민들 눈치 안 봅니다. 그 사람들이 눈치 보는 거는 오직 자기네들에게 공천 준 높은 사람들. 왜 이런 못된 정치가 이 땅에 뿌리를 내렸습니까? 기성정당 공천만 받아오면 길 가는 강아지도 무조건 표를 찍어주니까 이 나라 정치가 이렇게 썩고 무능하고 병들고 국민 괴롭히고 경제 무너뜨리고 이런 정치로 변해버린 거예요. 이런 정치를 바꾸지 않고는 이 나라의 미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미래는 젊은이의 우리의 손으로 만들어 갑시다. 어른들 기성세대가 못한 이 나라 정치 선거혁명을 오늘 이곳 서면에 자리하시고 저와 함께 저의 유세를 듣고 계시는 이 땅의 위대한 우리 부산의 젊은이들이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못한 기성정치를 심판합시다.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민주당 오거돈, 한국당 서병수 이 후보들을 가지고는 부산 경제 살려낼 수 없고 이 나라 썩은 정치, 무능하고 부패한 싸움박질이 나오는 당리당략 정치 절대로 꺼내낼 수 없습니다. 이번에 선거혁명은 기호 6번 무소속이 희소식 저 이종혁에게 압도적으로 우리 젊은이들께서 표를 몰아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제가 정치를 확 바꾸겠습니다. 저는 시장이 되면 폰 잡는 시장 안 하겠습니다. 아방궁 같은 시장실부터 없애겠습니다. 저는 발로 뛰는 시장이 될 겁니다. 오거돈 서병수 후보 금수저 출신의 평생 고생 안 해보고 이제는 24시간 발로 뛰면서 현장에서 부산의 어려움을 챙길 그런 후보들이 아니에요.
저 이종혁이는 찢어질 듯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냈고 국회의원을 하면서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일 잘하는 국회의원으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이번에 우리 젊은이들 손으로 기호 6번 무소속이 희소식 저 이종혁 시장 한번 만들어주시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일 잘하는 시장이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생 구경하지 못하신 위대한 부산시장 시대, 위대한 부산시대를 여러분과 함께 열겠습니다. 경제대박 도시 만들겠습니다. 동부권의 항노화 의료단지 3차 서비스 산업단지를 육성해서 수백만 개의 일자리 3차 서비스 산업에서 만들어내겠습니다. 낙후된 서북부, 사상, 강서, 북구, 여기에는 한국의 실리콘밸리 4차 산업혁명의 전진기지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부산이 5분 불시에 일자리가 넘쳐나는 위대한 부산시대를 저 이종혁 기호 6번이 만들어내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낡은 정치를 끊어내고 나라를 살릴 힘은 우리 젊은이들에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정치 싫다고 이당 저당 보기 싫다고 투표 기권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꼭 투표장에 나가셔서 기호 6번 저 이종혁 무소속 희소식 저 이종혁에게 압도적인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젊은이들이 떨쳐 일어납시다. 이 나라를 살려냅시다. 젊은이들의 손으로 부산의 경제를 살려냅시다. 위대한 우리 젊은이들의 손으로, 우리 부산 젊은이들의 투표혁명으로 이번에는 무소속을 압도적으로 도와주십시오. 구의원도 시의원도 구청장도 시장도 모두가 몽땅 무소속을 찍어서 기성정당에게 부산 젊은이들의 힘이 얼마나 무섭다라고 하는 것을 낡고 썩은 기성정당에게 심판의 때를 젊은 여러분들께서 들어주실 것을 간곡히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여러분, 기호 6번 무소속 이종혁 후보에게 압도적인 성원과 지지 몰표를 보내주십시오. 꼭 투표장에 나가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썩은 민주당, 썩은 한국당, 그리고 일할 줄 모르고 이제는 구시대 구태의 인물 오거돈 서병수 후보를 심판하고 새시대 새 인물 위대한 부산의 시대를 열 이종혁에게 압도적인 표를, 몰표를 몰아주실 것을 간곡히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경제대박 부산 위해서 이종혁 믿어요. 기호 6번.
오늘 여러분 즐거운 주말 시간에 이렇게 와서 유세로 여러분들의 좀 시끄럽게 해드린 점은 제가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이렇게 목 놓아 외치는 이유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서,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우리 젊은이 모두들, 부산시민 모두들이 일어나서 기성정당을 심판하고 기성정당 공천 후보로 심판해달라고 하는 그 간절한 호소를 여러분께 드리기 위해서 나왔다. 이렇게 양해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호 6번 이종혁.